안녕하세요. 오부장입니다. 오늘은 매출 회계 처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이제 회사에서 매출하면은 제일 첫 번째 가장 기본이 세금계산서를 교부하죠. 예. 세금계산서, 만약에 계산서, 면세 사업을 하신다고 하면 계산서를 교부할 거예요. 보통은 과세 사업이니까. 자, 이제 이 회사는 1월 31일에 임대 매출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임대 매출 열심 주식회사에 사무실을 임대해주고 1월 한 달 동안 100만 원의 매출을 일으켰어요. 또 그에 대한 부가세를 떼어서 예수에 두고, 그래서 받아야 할 돈 110만 원은 아직 못 받았나 봐요. 그래서 외상 매출금 이렇게 기표를 하게 됩니다. 세금계산서 그대로 기표하는 거죠. 이게 이제 메인 매출 전표, 부가세를 신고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과세 매출, 세금계산서분에 대한 과세 매출이라고 구분을 해두고 세금계산서 그대로 100, 110 이렇게, 그리고 사업자 번호까지 기표를 하면 됩니다. 가장 기본이죠. 그 다음 요새는 또 소매를 많이 하죠. 그리고 현금보다는 카드 결제가 많아요. 카드 매출은 어떻게 다루는지, 예를 들어 이제 뭐 1월 30일에 소매 매출, 제가 좀 잘못 적어가지고 강남점 아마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강남점에서 1월달 카드 매출은 300만 원이었다. 그 중에 부가세를 떼고 그 다음에 외상 매출이 아닌 카드로 긁은 거기 때문에 카드 미수금 이렇게 잡아둬요. 그리고 우리 부가세 신고는 당연히 해야죠. 이때는 세금계산서 거래도 아니고 소매라는 건 일반 개인들한테 나간 거기 때문에 뭐 건별 과세라고 선택을 해서 한 번에 기표를 해도 돼요. 그래서 330, 그리고 당연히 개인 여러 명이었을 테니까 거래처와 사업자 등록번호는 없어요. 이렇게 해서 나중에 부가세 신고서상에 보면은 뭐 현금영수증 발행분, 뭐 신용카드 거래분 이렇게 구분해서 신고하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카드 미수가 어떻게 됐냐. 보통 카드사들은 뭐 이틀에서 3일 내에 입금을 해줄 거예요. 영업일로. 그래서 2월 3일에 입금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330이 아니라 카드 수수료, 본인들이 수수료를 떼고 입금을 해줘요. 우리는 실제 매출 카드 미수금을 털어주면서 정리가 됩니다.
네. 카드사는 사실은 대부업이죠. 예. 그래서 본인들이 그거에 대한 수수료를 항상 떼요. 실무적으로는 여러 카드사들이 다 제각각의 결제 조건을 가지고 있고 카드 수수료도 다 달라요. 그래서 요거는 회사에서는 아마 따로 별도로 관리를 해야 해요. 예, 이것들은 프로그램에 의해서 관리를 하던 엑셀에 의해서 관리를 하던 별도로 관리를 합니다. 어찌 보면은 매출이 일어났던 시점에 매출을 인지하고 그 다음에 통장이 찍히는 날, 그날에 여러 카드사에서 들어온 돈들을 합쳐서 한 번에 카드 미수를 터는 행위를 합니다. 여기에선 복잡하니까 개념만 말씀드릴게요. 이제 그건 이제 현금 매출입니다. 뭐 가장 흔한데 요새는 현금이 잘 없어가지고 여기도 뭐 소매 매출 강남점이었어요. 현금으로 50만 원을 받았어요. 아, 받은 게 아니라 50만 원어치 매출과 부가세 해서 총 고객한테는 55만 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미수, 이거는 강남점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본사 입장에서는 아직 돈을 안 받았다고 기표를 한 거예요. 실무적으로 미수금 내지는 뭐 본지점이라는 계정을 따로 따서 쓰기도 해요. 일단 이렇게 매출이 인지되었으니까 메인 매출 전표, 이것도 건별 과세 50, 이렇게 거래처는 없어요. 다음에 현금이 본사 통장에 입금이 됐어요. 통장에 현금 매출분이 입금됐습니다. 미수금 얘랑 얘랑 같이 없애는 거죠. 네, 여러 지점들이 있으면 아마 이렇게 처리를 할 거예요. 이것들을 앞전에 우리 설명드렸던 합잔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오늘의 매출을 만약 기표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매출, 뭐 임대 매출, 카드 매출, 현금 매출. 이 회사가 돈을 벌었어요. 그리고 이것들은 일단 매출은 인식하고 아직 돈을 못 받았을 때는 외상, 뭐 카드 미수 이렇게 정리를 해요. 이것들이 통장에 돈이 들어오면 이쪽으로 다 쳐지게 되죠. 예, 그리고 이제 통장에만 매출에 대한 입금이 들어올 거예요. 그 다음 요건 자 우리 돈이 들어와 있어요. 그 다음에 매출을 일으켰고 고객이 이제 부가세를 맡겼으니까 예수, 부가세 예수금, 부채, 남한테 줄 돈이죠. 이제 나중에 나라에 줄 돈. 그 다음에 입금이 들어오는 과정에 카드 수수료를 아까 뗐었죠. 이거는 판매를 하면서 드는 어쩔 수 없는 비용이기 때문에 비용 처리를 해요. 그래서 카드 수수료, 네. 아마 이런 매출들이 있으면은 요렇게 반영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기표를 하시고 합잔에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더 재미도 있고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오늘은 간단하게 매출 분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